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아시리아 제국이랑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에 대해서 배웠어요. 요 두 개의 나라는 둘 다 제국을 제국이라고 하는 굉장히 넓은 영토를 차지했다라는 공통점은 있지만 차이점!
아시리아는
어, 바로 이 나라가 얼만큼 유지되었느냐에 대한 차이점은 있었어. 자, 그러면은 왜 아시리아와 페르시아가 이렇게 서로 유지되는 기간이 달랐는가? 우리 교과서 삼십 페이지에 생각을 키워요를 보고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이십오 일이거든요. 자, 여러분 이십오 번 어, 삼십 페이지의 자료 일 번 아시리아의 통치 방식 한번 읽어보세요.
아시리아의 통치 방식. 수사 훌륭하고 성스러운 도시다. 나는 공격하였다. 나는 이 궁전에 들어왔고 나는 금은보화를 넣어 놓은 그들의 방을 이끌어 내었다. 나는 수사의 지구라트를 부숴버렸다. 나는 엘람의 사원을 파멸로 몰아넣었다. 나는 그들의 조상과 옛 왕의 무덤을 짓밟았고 그들의 뼈를 꺼내어 아슈르의 영토로 가져왔다.
자, 이걸 보시면은 우리 아시리아는 다른 민족에 대해서 어떻게 한 것 같아?
폭력적이고
어, 다 부숴버렸다, 뭐 파멸로 몰아넣었다, 다 때려 부순 것 같지.
네.
자, 하지만 반대로 그 옆에 자료 이 번 페르시아, 요거는 오 번 시은이 읽어보세요.
페르시아의 통치 방식. 나는 키루스 세계의 왕, 위대한 왕, 정정당당한 왕, 타방의 왕이며 바빌론 거주민에 대하여는 넘겨받았던 도시들을 돌려주었다. 이전의 원주민 유대인을 모아서 그들의 원래 땅으로 돌려보냈다. 아후라 마즈다의 뜻에 따라 말하니 살아있는 한 너희의 전통과 종교를 존중하겠다.
음, 자, 그러면 요 페르시아는 어떻게, 어떻게 한 것 같아? 맨 마지막에 써있지. 너희의 전통과 종교를 존중하겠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전통과 종교를 존중한다고 써있어. 자, 그럼 밑에 일 번 아시리아와 페르시아가 피지배 민족을 통치한 방식을 비교하여 써보자. 아시리아는 어떻게 통치했어요?
가혹하게.
네, 강압적으로, 가혹하게, 무자비하게 아무튼 통치했다. 강압적으로 혹은 뭐 가혹하게 혹은 무자비하게. 삼십 페이지예요. 그러면 페르시아는 어떻게 했니?
관용적.
네, 관용 정책으로 어떻게 했어요?
존중하는.
어, 전국민의 전통과 종교를 존중하였다. 관용 정책으로 네, 전통과 종교를 존중하였다. 자, 이걸 통해서 이 둘의 차이를 알 수가 있겠지. 자, 그럼 이 번. 자, 이걸 바탕으로 아시리아에 비해 페르시아 제국이 오래 유지될 수 있었던 이유 어떻게?
반란을 하지 않게
네, 관용 정책으로 어떻게 했어요? 다른 민족, 민족들을 존중하여 뭐가 일어나지 않았어?
반란.
네, 반란이 일어나지 않았죠. 관용 정책으로 다라, 어, 다양한 민족들을 존중해 주었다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관용 정책으로 다양한 민족을 존중해 주었다. 자, 그러니까 아마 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는 외세의 침입이 없었다면 오히려 좀 더 유지됐을 거야.
네.
어, 근데 외세, 그것도 정말 전 세계적으로 세계 역사의 유례를 찾을 수 없는 돌연변이가 나, 나타나면서 이 페르시아는 결국 이 알렉산드로스라고 하는 사람, 거의 사람, 이 사람 한 명한테 멸망한 거랑 마찬가지라고, 마찬가지라고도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알렉산드로스에게 멸망을 했어. 그 다음에는 알렉산드로스가 죽은 다음에 알렉산드로스의 부하들이 이 지역을 차지했었고, 다시 한번 서아시아의 민족들이 서아시아를 차지했었던 나라가 파르티아라는 나라예요. 파르티아. 파르티아는 알렉산드로스 사후 알렉산드로스의 부하가 지배했던 이 셀레우코스 왕조를 무너뜨리고 등장을 했어. 사후 어, 서아시아에서 성장. 그리고 이 파르티아가 존재했을 무렵 유럽에는 어떤 나라가 있었냐면은 로마가 있었거든. 로마. 그래서 이 파르티아는 자, 로마 제국과 경쟁을 했고, 그리고 로마는 끝까지 이 파르티아를 정복하지는 못했어. 그 정도로 세력이 강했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이 파르티아는 다시 누구에게 멸망을 했냐? 이 파르티아 밑에서 등장을 했던 새로운 페르시아, 사산 왕조 페르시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페르시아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였었죠. 그러니까 거기는 왕의 성이 아케메네스, 여기는 왕의 성이 사산이란 뜻인 것 같아. 자, 그래서 요 사산 왕조 페르시아는요, 네, 파르티아를 어, 멸망시키고 건국을 했어. 어, 건국을 하고 건국을 하고 아무튼 파르시아, 파르티아를 멸망시키면서 건국하고 성장을 했어. 자, 그리고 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이름에 걸맞게 네, 페르시아의 전통과 옛날 페르시아의 영토를 회복했대요. 그러니까 페르시아에 사용하는 페르시아어, 그 다음에 페르시아의 관용정책, 그 다음에 페르시아가 지배하고 있던 이 서아시아 지역의 영토, 자, 이런 지역까지 다 회복을 했던 거야. 그러면서 이 사산왕조 페르시아는 다시 여기 또 로마, 그 다음에 로마의 뒤를 이은 동로마 제국과 와 대립을 했고요. 그러면서 한때는 로마보다도 강했다가 한때는 로마보다 조금 약했다가 하면서 이렇게 부침이 있었던 나라야. 그리고 사산왕조 페르시아의 특징은 위치 자체가 이 당시에는 슬슬 동양과 서양이 교역을 시작할 무렵인데 이 나라가 차지하고 있던 땅이 바로 그 교역의 중심지였어. 그래서 동서 무역의 중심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사산왕조 페르시아에서 만들어진 문화가 우리나라, 심지어 당시 우리나라가 신라시대였는데 신라시대 왕의 무덤에서 이 페르시아의 물건들이 발견되기도 해. 자, 그래서 이런, 이런 걸 통해서 이 당시 사람들이 저 멀리 있는 우리나라까지 왔었구나, 중국을 건너서 우리나라까지 왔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대. 그러다가 나중에 어떻게 됐을까? 나중에 이 나라는 이슬람교, 이슬람교 세력에게 멸망. 그래서 지금도 이 페르시아가 있었던 지금의 이란 땅은 믿는 종교가 이슬람교야. 그렇지만 아직도 자기네들은 이 페르시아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정체성은 가지고 있대. 어쨌든 이슬람교야, 근데. 자, 그러면은 이 지난 시간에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랑 이번 시간에 사산왕조 페르시아 이런 나라들의 문화에 대해서 봅시다. 페르시아의 문화. 자, 우선 첫 번째로 이 페르시아는 관용 정책을 통해서 다른 나라의 문화를 흡수했어. 그러면서 그 문화 중에서 좋은 거는 받아들였어. 그래서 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에는 굉장히 다양한 문화가 등장을 해요. 그래서 이것을 국제적 문화라고 해요. 국제적 문화. 네, 다양한 민족의 문화를 존중해 주었다.
자, 그리고 그렇지만 이 페르시아에서 가장 중요한 종교가 하나 또 있었어. 이 종교가 조로아스터교라고 하는 종교예요. 아마 우리 지난번에 페르세폴리스 영상 보면서 잠깐 언급됐을 거야. 우리 페르세폴리스를 만들었던 다리우스 일 세, 그 다리우스 일 세보다도 더 위에 장식돼 있었던 게 바로 이 조로아스터교의 신이었었죠.
네.
음. 자, 조로아스터교는, 조로아스터는 영어고요. 실제 이 당시 사람 이름은 아마 어, 짜라투스트라에 가까웠을 거예요. 이 짜라투스트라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었던 종교인데, 이 조로아스터교는 세상을 뭐라고 봤냐면은 세상을 선과 악, 그리고 빛과 어둠의 대립이라고 생각을 했대. 어, 당연히 선의 신이 빛일 거고 악이 어둠이겠지. 그러니까 착한 신과 나쁜 신이 서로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현재. 그래가지고 나쁜 신이 우세하면은 사회가 혼란스럽고 착한 신이 우세하면은 사회가 평화롭고, 이렇게 생각을 했대. 그래서 당연히 사람들은 착한 신을 믿었겠니? 악한 신을 믿었겠니?
착한
착한 신을 믿었겠지. 그래서 여기에서 했던 이 착한, 착한 신, 빛의 신, 이 신을 어, 아후라 마즈다라고 했어. 아후라 마즈다를 숭배를 했고, 이 아후라 마즈다의 상징이 불이었어요. 불. 그래가지고 이 조로아스터교를 중국에서는 뭐라고 불렀냐면은 불을 숭배하는 종교다라고 해서 배화교라고 부르기도 했대요. 자, 이 조로아스터교에서는 아무튼 이 착한 신 아후라 마즈다랑 악한 신 뭐 앙그라 마이뉴가 서로 싸워가지고 이 결국에는 이 두 개의 신이 서로 싸워서 최후의 심판 날이 찾아온대. 그럼 여기에서 이 아후라 마즈다가 이기면은 세상은 천국이 되는 거고, 앙그라 마이뉴가 이기면 세상은 지옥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이런, 이러면 마지막에 우리 세상을 뭐 구해줄 뭐 구세주 메시아가 등장을 해가지고 뭐 인간을 인간을 구원해준다. 그러니까 열심히 믿어라. 아무튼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은 어, 천국과 지옥, 그 다음에 뭐 최후의 심판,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야, 우리 이런 내용들을 어디서 들어봤니?
그리스도교.
어, 아마 주로 일반적으로 막 너희들이 흔히 접할 수 있는 크리스트교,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 기독교, 천주교, 이런, 이런 종교에서 많이 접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조로아스터교가 나중에 크리스트교와 크리스트교와 이슬람교의 이런 면이 영향을 끼쳤대. 그래서 조로아스터도, 조로아스터교도 신이 한 명이기 때문에 이 유일신교라서 나중에 이슬람교의 세력이 되었을 때는 탄압을 당해. 이 조로아, 이 조로아스터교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때는 나라의 종교였고, 사산왕조 페르시아 때는 자기네 국교. 그래서 페르시아에서 어, 국교가 되면서 성장을 했었대. 하지만 사산왕조 페르시아가 멸망한 다음에는 이 지역 사람들은 이슬람교를 믿게 되었고요. 지금은 이 조로아스터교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매우 적어요.
어, 지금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대. 왜냐하면 페르시아, 이란 사람들은 지금 다 이슬람교를 믿거든. 지금은 기껏해야 한 인도나 중국 이런 데서 있는 소수 종교라고 해요, 지금은. 자, 그래서 우리는 요 페르시아의 문화까지 배웠고요. 자, 다음에 우리가 그림이나 영상을 통해서 이 페르시아의 국제적 문화에 대해서는 조금만 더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